아, 여기까지. 아, 내지 말까? 아, 근데 아파마, 니가 다른 애들 좀 어떻게 해라. <laughs> 게임이 너무 다르다니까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바로 쳐야겠지? 이건 별로겠지? 원두억이야. 흉합체 나중에 조지는 돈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아, 라이엄 조져 한번? 아, 좀 마렵다. 아, 이거 아니긴 한데. 아, 이건 좀 아닌데? 아, 너무 불쌍할 것 같아. 아, 이거 어떻게 참지? <laughs> 기싸움 한번 조져줄까? 귀엽네. 용 가는 사람이 없어서 봐줬다.
작은 하수인이라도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봐줬다 한번. 봐줬어.
건투를
타렉 들고 가면 얘도 이득인데? 실패. 응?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제발. 아이고야. 어? 싹바이 없는 쉐리. 뭐하는 기가 저게. 다음 턴에 읍치고 뿅뿅 하면 되겠네. 뭐야 얘. 아,
패배해도 지키지만 않으면 더 강해.
앞치기. 엘리자? 아, 서운한데요. 뮤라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이건 귀한데? 아, 조금 빡해서 어차피 이거 팔아야 되니까. 이것도 팔 수 있고 이것도 팔 수 있고 팔 수 있는 게 많아서 좋다. 아이고, 다음은 난가? 무섭다. 고추였는 고추팀 레전드. 할만한데? 야, 뭐야 얘네. 뭔데? 야, 이 뭐야? 얘? 얘? 얘네한테 졌다고? 뭐야? 아니, 뭐로 한 거야 얘? 너 한 칸 모아뒀어? 훔쳐뒀나 어디? 고추 없는 고추팀한테 지는 애를 지금.
많은 거 안 바래. 타렉이나 고치 하나나 폭군. 마치 쓰리페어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가지고 있던 느낌으로 그 세 종류의 카드를 찾으면 되는 건데 하뮬에서부터 뭔가 잘못됐어. 제발. 나이스. 아이고야. 이거 치나? 아까요. 알았으면 됐어. 아, 뭐 어차피 뭐. 아, 결국 폭군이 먼저 풀리네. 얘네 어떡해. 하. 하. 타렉 잘 나올 때부터 뭔가 이상하다 했어. 씨. 재밌네요. 되겠냐고. 어? 할만할지도? 어떻게 못 비비나? 못 비벼? <laughs> 절대 없다. 그럴 일은 절대 없다. 진짜 하뮬에 알렉에 참 멋지네요, 게임. 제발. 아이고야, 오십 점 까이나? 사십 점? 사십 점. 찐마.